아이디어라든지 컨텐츠라든지 이런 부분은 또 민과 어떤 통합하고 또 융합하는 그런 또 지혜가 아주 중요하죠.
시민들의 목소리가 전제가 되고 또 전문가들이 일회성이 아니라 수시로 이렇게 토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사포커스인은 오랜만에 북항 주제로 토론합니다. 부산 미래를 열어갈 공간으로 또 한때는 엑스포가 열릴 꿈의 공간으로 언급됐지만 사실 재개발 과정이 지지부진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고 잘못된 자료를 근거로 활주로 방향이 결정된 가덕 신공항 문제도 얘기해봅니다. 심층토론 오늘 주제는 북항 개발 방향은 어디로입니다. 나오신 분 소개합니다. 최도석 부산시의회 해양도시안전위원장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정형 한국해양디자인학회 회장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께 먼저 이 질문 안 할 수가 없죠. 지난달에 북항 미래포럼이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은 드는데 출범의 필요성, 취지, 또 어떤 일을 하는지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북항 재개발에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또 부분적으로 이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시민 민원도 적지 않고, 또 현재 북항 2단계 사업의 경우에도 현재 착수를 2021년 한다 했습니다만 이 부분도 끝없이 지연되고 있고 사업 시행자 소위 5개 컨소시엄이 아직 확정되지 않아서 또 사업 계획 수립 용역이 중단된 상태에 있고, 또 이러한 전반적인 북항 재개발 사업의 문제점을 진단하고 또 시민 사회 단체 그리고 다양한 전문가 그룹이 참여해서 북항 2단계, 3단계 시행착오를 최소화해서 또 북항의 명실공히 동부 해양관광 거점으로 태어나고 또 북항이 또 유라시아 관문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정책적인 자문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북항의 미래라는 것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부분은 모든 시민들의 이제 관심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2008년부터 시작이 되어온 이런 그 과정들이 현재는 1단계 사업이 지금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지만 실제로 현장을 가보면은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허허벌판이라는 표현을 할 정도로 아마도 시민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학계라든지 이제 우리 전문가 또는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민간 기구의 준비 또 그런 창설을 위해서 출발을 한 게 이제 북항 미래 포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말씀 도중에 1단계 말씀도 하셨는데 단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간략하게 좀 단계를 소개해 주시죠.
뭐 이제 1단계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사업이 완료됐다고 말씀드렸는데, 2008년부터 시작을 해서 계획은 27년까지로 계획이 돼 있지만, 현재는 뭐 그런 특화지구라든지 부분적으로 보여주는 시각적인 차원은 완료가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행 완료가 됐습니까? 네.
하지만은 2단계 같은 경우의 목표가 아무래도 2030 엑스포를 겨냥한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고, 또 향후에 3단계까지 계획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보면은 관주도형으로서의 직진성을 가진 방향이 과연 바람직했는가라는 것이 시민들의 특히 관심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단계가 거의 마무리 수준에 들어갔는데요. 또 친수 공간도 개방이 됐는데 사실 이렇게 그 부산역 위에서 바라보거나 시민들이 보실 때에 아직 그냥 공사가 계속 진행 중인 그런 느낌밖에 없는데 그건 왜 그런 겁니까?
이 접근 방법이 이제 친수라는 개념을 썼지만 자연 친화형이냐 아니면은 뭐 그렇지 않은 경우냐.
네네.
우리가 이제 그 공공 디자인 우리가 사업에서 이제 바라보는 관점은 실제로 그 청계천 사례와 양재천 사례를 많이 들거든요.
네.
그 양재천 같은 경우는 자연 친화형이에요. 친수 공간을 어떻게 복원을 하느냐라는 개념이었고, 청계천 같은 경우는 인위적인 개념이 많이 섞여 있었죠. 하지만 두 사례가 아픔의 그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에는 뭐 랜드마크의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도 20년이 지났을 때의 모습은 북항의 이미지가 다르게 나타나겠죠. 하지만 지금의 계획이 잘못 가게 되면 그렇지 않은 경우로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위원장님. 1단계 사업의 핵심이 랜드마크 부지 사업자 공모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게 두 번이나 실패를 했어요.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이게 물론 뭐 이런 뭐 원인은 다양한 복합적인 뭐 어떤 원인이 있습니다만 가장 첫 번째는 이제 북항 재개발은 전체적인 1단계의 약 70%가 이게 공공 친수 문화 기능, 기장에서 가덕도까지 전부 바다 공간인데 굳이 이게 이 부분을 친수 문화 공간으로 공공기능만 부여하다 보니 상업 기능이 30%밖에 안 되고 공공기능이 70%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외국 투자자, 국내 대기업의 경우에 북항 재개발에 투자 메리트가 없다. 그런 부분이 있고, 투자자라는 민간 투자의 부분인데 이게 부지가 약 한 이게 2만 평 가까이 3만 평 정도 됩니다. 이게 진짜 뭘 올리도 이건 약 한 3, 4조 이상 됩니다. 이런 거대 사업에 수도권과 비수도권, 수도권 집중 대한민국에서 비수도권 투자는 기업이 꺼려하고 또 원천적으로 이제 국제금리 인상, 또 사업 투자자 입장에서는 인건비 상승, 자재비 상승, 이런 여러 가지 또 기본적인 경제 금융 여건도 있습니다만 가장 큰 틀은 이 부분은 북항 재개발의 사업 주체 의사결정이라든지 모든 책임 권한이 해양수산부의 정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부산시가 부산의 미래의 랜드마크에 맞는 이런 걸 올리고 싶어도 해양수산부에서 여러 가지 뭐 전체적인 뭐 중앙에서 보는 시각에서만 하다 보니까 해양수산부의 협의 과정 이런 부분이 쉽지 않은 부분.
네네.
마지막으로는 랜드마크는 사실 미래 부산을 상징하는 그런 부산 북항 재개발이 아까도 잠시 언급드렸습니다. 국토 현상관문의 가장 상징적인 이런 부분은 시민사회적인 경제 기능을 가느냐, 그냥 뭐 어떤 상징적인 거로만 가느냐, 이 두 가지인데 북항 재개발의 미래는 시민 부산 경제 부활, 부산의 일자리 창출에서는 경제 기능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 복합 문화 관광지로 가야 되는데 이 부분에 시민사회 단체에서 외국의 싱가포르에는 그런 걸 있다 모델을 이야기하면서 뭐 카지노는 예를 들어서 복합 카지노 하나 있고 나머지는 복합 어떤 관광 문화 기능을 해서 투자자를 유치해야 되는데 어떤 특정 기능은 안 된다라는 일방적인 단편적인 반대 여론이 아마 걸림돌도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
이 북항이 활성화되려면 실제로 그 한 해 11,000명 정도가 부산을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 젊은 청년, 많은 인구들이 지금 왜 유출이 좀 심각한 상황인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경제적인 목적지 이런 부분이 우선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네네. 유출이 심하죠, 지금 부산은. 네네.
그런 면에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 미나토 미라이 같은 경우도 대기업이 이제 많이 유치가 돼 있죠. 심지어는 우리 LG라든가 삼성 뭐 그룹들이 거기에 R&D 센터가 들어가 있고 그것이 뭐냐면 양질의 일자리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선행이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목적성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것이 가장 첫 번째 원인이고 그것이 선행이 되는 존재에서 랜드마크 부지가 형성이 돼야 된다.
큰 원인이다. 네네.
그 랜드마크라는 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그 인천 자유구역청 같은 경우도 가보면 G타워라든가 뭐 이런 포스코 타워라는 이런 건물에 입주해 있는 그런 기업들이 보면 사실 양질 일자리의 표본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물론 수도권의 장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우리 부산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유치할 수 있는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또 전제가 되고 또 전문가들이 일회성이 아니라 수시로 이렇게 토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양질의 일자리, 그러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그런 우수 인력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가 되고 또 정주 공간이 되고 뭐 이런 방향성이 이 계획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네. 여러 가지.
컨텐츠 논하기 이전에 컨텐츠를 도입할 수 있는 제도적 틀을 만들어줘야 돼요.
2단계 사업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까?
실제로 이루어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이디어는 많이 가지고 있으되 실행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행이 더디고 있다라는 것은 아마도 플랜 자체가 목적성을 가진 아젠다가 좀 부족하거나 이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큰 문제가 2030 이후에, 2030 엑스포 이후에 과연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지금 지지부진하게 공론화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엑스포가 성공을 했으면 2단계 사업은 뭐 거기에 맞춰서 가는데 실패를 하는 바람에 갑자기 그렇게 됐다 이런 지적을 했는데 위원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이게 엑스포 유치에 2단계가 좀 아무래도 좀 위축된다 이렇게 우려는 할 수 있습니다만, 이거는 엑스포 이전에 이미 2단계 사업은 계획되었던 부분이고, 문제는 지금 2단계는 이제 1단계는 해수부 항만공사 주체가 되었습니다만, 2단계는 부산시 항만공사, 그다음에 LH 부산도시공사, 철도공사, 이 그 5개 컨소시엄으로 이게 사업 시행자가 정해지는데 이 부분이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 2단계 사업계획 수립 자체가 지금 중단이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뭔가 누군가 좀 나서서 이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아마 추진하는 게 좀 필요한데 문제는 이제 이 부분은 2021년도 예정을 했습니다만 2026년에 착수할 예정으로 있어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자성대 부대 이전 같은 경우에는 또 뭐 거기다가 항운 노조와 갈등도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좀 잘 조정이 됩니까?
지난 7월 달이죠. 이제 소위 말하는 자성대 부두 4, 5부두죠.
네네.
4, 5부, 5, 6부도 정정하겠습니다. 5, 6부두, 자성대 부두, 또 민간 투자 부분 명칭은 허치슨 부두죠.
네. 네네.
이게 이제 간만, 신감만 부두로 이전하는 바로 이제 2단계 부지니까 이전 계획을 발표하고 난 이후에 그 자성대 부두의 이제 근로자 항운 노조 이 부분이 갈등이 있었습니다만 이 부분은 컨소시엄 5개에서 사업 시행자가 이제 보상을 해줘야죠. 근로자의 생계 지원금 이 부분은 이미 이제 항만공사가 사업 시행자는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 일단 항만공사가 선 지급을 하기로 항운 노조하고 협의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혀 문제없이 지금 현재 또 자성대 부두의 컨테이너 시설을 지금 감만 부두로 이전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 부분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달에 그 북항 미래 포럼을 할 때 아시아 유엔 본부 유치를 제시를 했는데 이 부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네. 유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뭐 그 뉴욕에 이제 메인 본부를 가지고 있지만 스위스에도 이제 유럽 본부가 있지 않습니까? 각자 역할이 좀 다르긴 하지만 그 본부가 만약에 우리가 계획을 해서 이제 부산에서 유치가 된다고 하면 그 목적성은 지금 사실은 현안이 보면 뭐 북한에서도 지금 뭐 미사일 뭐 그다음에 어떤 그 위기 국면이 그 한반도 주변에 지금 공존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일소할 수 있는 방향, 이런 것들이 평화지대를 만들 수 있는 방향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또 제시를 했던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만약에 아시아 본부라는 것이 조직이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여기에 양질의 일자리, 그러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그런 우수 인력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가 되고 또 정주 공간이 되고 뭐 이런 방향성이 이 계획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네. 네네네. 여러 가지 이득이 있겠네요. 네.
그래서 출발점에 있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부경대에 있는 그 워크하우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복원을 하고 유엔의 이미지를 그 어느 도시보다 많이 가지고 있는 도시가 부산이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다 보면 그런 방향성이 좀 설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이제 16개 나라에 우리가 전투병을 보냈던 또 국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국가들을 좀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해 나간다고 하면,
지금 현재 유엔 평화공원에 있는 그 나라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참전국을 말씀드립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현재 아시아 정세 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우크라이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민을 해보면서 제시했던 그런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지금 북항 얘기를 하면은 계속 이제 시설을 짓고 건물을 짓고 이런 얘기를 중심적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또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복합 리조트 건설 얘기도 나오고 또 야구장 건설 얘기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부산 시민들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어떤 게 북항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저는 북항 재개발의 컨텐츠라면 북항 재개발의 전체 컨셉에는 한국 고유, 부산 전통, 이게 한국 전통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국적불명의 기능만 도입하고 있다. 그래서 북항 재개발은 좀 한국 전통의 어떤 맛이라도 기능이라도 담아져야 된다. 그런 말씀을 콘텐츠의 주제에 담고 싶고, 또 항구 재개발의 콘텐츠는 이 콘텐츠라는 건 작아도 콘텐츠, 아주 물리적으로 커도 콘텐츠가 될 수 있는데, 북항 재개발의 진짜 제대로 된 콘텐츠라면 항구 육지 재개발이 아니고 항구 재개발입니다. 그럼 항구 재개발의 꽃은 이 북항 재개발의 수제선, 해안선, 물가선에 선박이 계류할 수 있는 그런 터미널이 많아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북항 재개발의 항구 재개발의 컨텐츠는 세계적인 해상 어떤 그 공연장, 세계적인 해상 레스토랑이라든지 해상 번지 점프, 또 직경력을 높일 수 있는 그게 돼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근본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70%가 그냥 멍하게 바다만 쳐다보는 친수공원, 공공기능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제도적 틀이 그게 상업 기능이 없다 보니까 전부 다 공원 녹지 기능의 제도적 틀에서는 소위 말하는 컨텐츠, 상업 기능의 컨텐츠, 우리 뭐 일본의 사례입니다만 스타벅스 커피 하나 와도 그게 작은 직경력이 모아지는 컨텐츠입니다. 그게 들어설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 논하기 이전에 컨텐츠를 도입할 수 있는 제도적 틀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약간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틀 자체가 굉장히 폐쇄적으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고 예, 계속해서 우리 위원장님이 지적을 해주고 계시는 거고요.
예, 사업 기능을 도입할 수가 없다 이거죠. 예.
회장님은 또 새로운 컨텐츠 혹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20년의 시간이 북항이라는 도시의 색깔이 없었다라는 거죠. 컬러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규정을 짓거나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사실은 제대로 운영을 하거나 가기 위해서는 저는 북항 경제자유구역청이라든지 이런 기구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민간 기구가 같이 결합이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컨텐츠를 어떻게 집어넣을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앞으로 향후 20년 계획을 세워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4년마다 또 우리 시장님도 바뀌지 않습니까? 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좋은 부분은 또 연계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구역 경제자유구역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선행을 시키고 조례를 통해서 만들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거기 컨텐츠 같은 경우는 뭐 해외 사례 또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그 대만의 가오슝 같은 볼 뭐 창의 특구, 뭐 청년들이 모이는 예술인 특구가 되겠죠. 그런 지역이 자성대를 조성한다든지 그것이 K 우리가 뭐 문화, 부산만의 K, 뭐 K 시리즈가 요즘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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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부산이 가질 수 있는 역사성을 같이 결합을 하는 의미에서 출발이 돼야 되고 또 뭐 저희 그 북항 미래 포럼뿐만 아니라 여러 단체들이 공감을 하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경제자유구역청이 또 만들어져야 될 당위성이라고 보겠죠.
네, 네. 위원장님이 오늘 이제 토론 속에서 계속 강조해 주신 게 이게 주체가 불분명하고
주체가 없는 거죠. 예.
바로 그렇죠.
다원적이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컨텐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걸 만들 때에 그럼 부산이 주체가 되는 뭔가 조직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게 컨텐츠 전담 조직 기구 이런 부분은 필요는 합니다만 기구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항상 우리는 문제 해결에 또 미래의 큰 목표 달성에 근본 문제 진단을 해야 됩니다.
네.
이게 북항 재개발 사업 부지가 모두 말씀드린 대로 모든 그 토지 소유자가 해양수산부, 국가, 소위 또 위임 위탁받은 항만공사가 이게 주체입니다. 그래서 부산시의 권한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다 모든 사무를 어떤 소유권은 국가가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그냥 위임 위탁 사무에 불과합니다. 이런 걸 컨텐츠 이런 부분 조직도 이 부산시가 주도가 되어서 이 부분을 좀 더 뭡니까 그 대외 경쟁력이 있고 특화된 차별성 높은 컨텐츠를 도입하는 기구를 만들면 좋은데 이 부분이 또 해수부의 정권 또 항만 또 도시기능에 다소 미흡한 항만공사가 또 권한 위임받았고 이러다 보면 이걸 다시 서울 업체에 서울의 용역업체에 줍니다.
네. 네.
아니면 부산의 실정을 잘 모르는 또 외국의 어떤 작가에 유명하다 해서 줍니다. 그러면 우리 컨텐츠라는 거는 우리 고유의 것이 가장 정체성을 가지는 게 경쟁력인데 우리 것을 놓치는 부분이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컨텐츠는 우리가 만들어야 그게 가장 이게 내놓을 상품이 경쟁력이 높은데 남한테 의존하는 컨텐츠는 국내 어디에 있는 차별성에서 경쟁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런 조직기구 역시도 우리 미래포럼이 북항 미래포럼이 하나의 주체가 되어서 여기서 다양한 전문가 의견과 시민 의견을 수렴하고 또 부산시 그다음에 항만공사 또 정부의 또 이런 국가 미래 경쟁력을 위해서 예, 하나의 추진 주체를 또 기구를 만든다면 이게 너무 경직되고 너무나 받아들이는 창구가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산학관연 다 통합의 그 컨텐츠 어떤 기구는 부산 북항 미래 포럼에서 만든 것도 안 좋겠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네. 네. 사실 북항 재개발은 부산 시민들의 가장 큰 바람 중에 하나인데요. 북항 미래포럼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각오 제가 청해서 듣고요. 우리 위원장님께는 시민들께 이 부분과 관련해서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 간략하게 이렇게 듣는, 그러면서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북항 미래 포럼의 어떤 출발점에 있어서는 많은 우리가 관심과 또 보도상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멀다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부분에 한 분 한 분의 의견이 또 소중하기도 하고 또 포럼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행사라든지 부산만이 가진 그런 아이덴티티를 충분히 공감하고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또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참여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고 이 부분들이 정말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시민의 눈높이에서 또 바라봐 주시고 하면 아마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북항 재개발은 1, 2, 3단계, 이게 소위 말하는 북항 내항 전체를 다 포함하는 부산의 미래가 걸린 정말 대한민국 국토 해상 관문으로서 우리 부산의 새로운 어떤 일자리 또 그리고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가지 않는 마지막 어떤 그런 하나의 열쇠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산 시민이 주인이 돼야 되고 또 부산 시민의 애정, 관심 이런 부분이 없이는 지금까지의 추진 주체 절차적 과정, 그다음에 엄청난 변경 과정은 되풀이 될 것이다. 어떤 북항 미래 포럼에서 지금까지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잘 진단하고 또 정책적 대안을 제시해서 북항이 세계적인 그 메가 글로벌 허브 도시의 핵심 거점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산학관연, 특히 시민의 관심과 애정이 크게 달라져야 북항의 미래는 밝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많은 관심과 애정을 정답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좋은 의견들 주셔서 두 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